안녕하세요. 달해언니입니다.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지금 백신 미접종자거든요. 근데 백신 미접종자로 살아가면서 차별 아닌 차별? 이런 걸 좀 당하게 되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 백신 나왔을 때 맞는 게 좋을까 싶어가지고 제 주치의 선생님한테 물어봤거든요. 백신을 맞는 게 어떨까요? 그러니까 저는 안 맞는 게 좋다고 교수님께서 그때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왜냐면 저는 면역 억제제도 먹고 또 지금 혈전 몸에 지금 많잖아요. 근데 백신 부작용 중에 또 이게 혈전이 생길 수 있다고 했는데 제가 원래는 피임약을 복용했었거든요. 이게 근데 피임약을 끊었던 이유가 이게 피임약을 오래 먹으면 혈전이 생겨요. 그래가지고 지금 피임약 대신 호르몬 주사를 한 달에 한 번씩 맞고 있어요. 근데 그 정도로 제가 지금 혈전에 예민한데 백신까지 맞으면 더 위험하다고 하셔가지고 교수님께서 진단서도 직접 써주셨거든요. 진단서 발급받는데 2만 원이나 들어요. 저는 그러니까 진단서 그냥 써주시면 이거 보건소에 내면 바로 뭐가 접종 예외서가 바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동네 보건소도 아니고 자기가 살고 있는 구에 있는 그 보건소로 가야 되더라고요. 저는 부산 진구 거기로 가가지고 진단서를 들고 가가지고 발급받았거든요. 근데 진단서에도 그거 보건소에서 원하는 그 문구가 따로 있더라고요. 그거 모르고 갈 뻔했는데 전화해서 미리 전화해 물어보니까 아, 이런 이런 문구가 들어가야 됩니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시 발급받았어요. 근데 다행히 뭐 추가 요금 들지 않고 바꾸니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접종 예외 확인서는 받긴 받았는데 원래 식당이나 카페 혼자 가면 갈 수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병원 근처 식당에 혼자 갔거든요. 이게 백신 패스 이게 하잖아요. 그거 들어가면 찍잖아요. 근데 딱 찍을 때마다 그게 소리가 달라요. 그거 접종자랑 비접종자.
저는 딱 찍으면 그냥 띵동 소리밖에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신가? 왜 소리가 뭐 띵동밖에 안 나냐면서, 그러니까 제가 저는 백신을 맞지 않았다고 혼자서 먹으면 먹을 수 있지 않냐고 하니까 자기네 식당에서는 백신 안 맞으면 밥을 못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때 그 식당 있는 사람들 시선이 다 진짜 저한테 몰렸거든요. 제가 그때 진짜 죄인이 된 것 마냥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, 아니 백신 패스를 비접종자를 보호한다고 만들었다고 하는데 진짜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차별을 당하는 것 같더라고요. 소리도 왜 다른 건지? 응? 아니면 소리라도 똑같게 해주던가. 응? 그래서 저희 가족 중에서는 저 빼고는 다 백신을 맞았거든요. 저만은 지금 안 맞았는데, 그리고 또 뭐지? 예외 확인서도 이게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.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뭐 병원 진단서만 써준다고 되는 게 아니고, 이게 저는 면역 억제제를 먹는다고 하니까 바로 나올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되는 그게 있나 봐요. 안 되는 것도 있고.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예외 확인서를 받았는데도 이렇게 차별당하니까 식당 가기도 힘들고 뭐 어디 가기가 힘들더라고. 그래서 동생이랑도 그 식당 가면 다 따로따로 저희 먹었거든요. 방역 수칙은 지켜야 되니까. 근데 계속 이런 생활이 이어가면 진짜 저는 진짜 거의 진짜 집순이밖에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원래도 집순이였긴 한데 이제 병원 갈 때 말고는 밖을 안 나가. 한 달에 진짜 병원 갈 때 한두 번? 하고. 왜냐면 이렇게 한번 차별을 당하니까 어디 나가기가 좀 두렵더라고요. 또 차별 당할까 봐. 저는 백신을 안 맞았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거는 맞긴 맞죠. 그래가지고 진짜 방역 수칙도 진짜 철저하게 지키고, 웬만하면 진짜 밖을 안 나가요. 음식도 요즘 거의 시켜서 먹거나 뭐 만들어 먹거나. 근데 그전에는 그래도 가끔 혼자서 카페도 가고 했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너무 워낙 광범위하게 이게 생기다 보니까 진짜 외출하기도 무섭고 그렇더라고요. 이제 백신 안 맞은 것 하나 때문에 제가 죄인이 진짜 된 것 같더라고요. 아픈 게 제 탓이 아닌데 이렇게 차별받을 일인가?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건가? 진짜 별의별 생각이 지금 요즘 다 들면서 안 그래도 소심한데 그때 식당에서 그렇게 당하고 나니까 더 소심해진 거예요, 요즘. 언제쯤 자유롭게 다닐 수 있을지. 그래서 저는 요즘 외출할 때는 이제 예외 확인서 꼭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니까. 저뿐만 아니라 미접종자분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백신 안 맞는 게 아니라 저 못 맞는 건데 못 맞는 거 가지고도 뭐라 하시니까 진짜 되게 서럽더라고요. 왜 안 맞냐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. 근데 제 병을 일일이 다 설명해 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럼 또 얘기가 또 길어지고. 아무튼 그냥 신세 한탄으로 말해봤어요. 그럼 안녕.
일로 가야 되나?
들어.
저는 점심 먹으러 갔다 왔는데 저 백신 안 맞았다고 튕겼어요. <laughs> 백신 안 맞는 게 아니고 못 맞는 건데 안 된대요. 거의. 백신 안 맞은 게 죄인이야. 죄인인 마냥.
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나왔어.
그래서 조심해 잤죠.
<laughs>
구내 식당에서 먹겠다며.
앞으로 도시락 싸들고 다녀야겠어. <laughs>
튕기는 건 처음이었어.
맞아. 이렇게 혼자 가면 먹게 해주는데 저기 간 데는 안 된다고 백신 안 맞았으면. 응. 오케이. 쿨하게 나오지 못했어요.
입술이 서울까지 나왔던데.
<laughs> 마스크 썼는데 보였어?
어, 보였어, 보였어. 구리 마스크인 줄 알았어. 구리색 마스크인 줄 알았어.
<laughs> 그게 느껴졌니?
어, 느껴졌지.
우울해. 우울할 땐 케이크를 하나 때려볼까?
난 널 때리고 싶어.
<laughs>
대신에 원래 맛있는 데 갔잖아.
대신 그래서 맛있는 데 생선구이집 가서 밥 먹고 왔어요. 그럼 됐지 뭐.
생선구이가 오늘따라 굉장히 찌개 맛있었지.
아, 오늘따라 또 짜게 느껴진다. <laughs> 그래놓고 다 먹고 왔어.
어, 원래 배추
우울한 거 치고 난 다 먹었어.
반찬 그릇 다 비웠어?
응.
싹 다?
어, 다 비웠는데.
난 가지는 두 개 남겼는데.
다시 다 먹었는데.
땅에서 거절당한 이후로 계속 시무룩해.
대단하구만.
어, 봉투님 아까 치킨도 하나 잘 뜯어서. 아니 그러니까 네가 말을 설명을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다니까.
잠깐만.
근데
안 된다잖아.
나처럼 건강한데 시간이 없어서 못 맞은 사람들도 안 맞은 사람들이잖아. 응?
어쨌든 너는 그 종이가 있으니까 그 종이를 보여주고 좀 자신감 있게 말하면 되는데 거절당해가지고 좀 쭈글해졌어요. 어제. <laughs>
<laughs> 네.
거절당해서 좀 쭈글쭈글해져가지고
아니요, 진짜.
병원 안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자 하더라고요. 근데 왜냐면은 병원 안에는 미접종이어도 그 종이를 이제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말귀가 통화 대화가 좀 되잖아. 근데 병원 밥을 먹이긴 좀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다음 주부터 이제 다음에 만날 땐 같이 먹을 수 있겠지.
다음에 갔는데 다른 식당에도 거절당하면 어떡해.
식당이 천지빛깔인데 뭐 거절당하면 어떡하기는.
<laughs> 응.
다른 식당에 가면 되지. 그러니까 네가 설명을 또 자신감 없게 못 맞아서 안 맞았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설명이 좀 이렇게, 응? 사람을 설득할 수 있게끔 말을 해야지.
밥 하나 먹는데 그렇게까지 설득을 해야 되는.
밥을 하나 먹더라도 내가 원하는 걸 먹기 위해서 어쨌든 거기를 선택해서 간 거잖아. 그러면 아, 저는 이만저만 해가지고 저만저만이 되었다.
응.
그리고 종이를 내밀으라고. 그 종이 왜 받아왔는데 그 종이를 보여주라니까. 이 와중에 영상 촬영 <laughs> 열심히 하고.
뭐 하는, 뭐 하는겨?
내가 봤을 때 다른님은 혼자는 절대 식당에 못 갈 것 같아요 이제.
맞잖아. 밖에 혼자 못 가.
아니 근데 원래도 코로나 없을 때도 혼자 잘 안 나갔어요.
안 그렇지.
근데 그나마 요즘에 혼자 사부작 사부작 가는 거지.
네가 같이 데려가 주니까 가는 거지. 아니면 갈 일 없지.
요즘에 그냥 혼자 일 잘 나가잖아.
최근에 나간 게 병원 간 건데? <laughs> 너랑?
아니 말고 커피숍이랑 뭐 빵도 사러 가고, 그러니까 지가 급하면 다 가요. 그전에는 제가 다 태워주고 했는데 요즘엔 제가 바빠서 이제 저기 따로 있으니까 자기가 급하면 빵도 사러 가고 다 하더라고요.
같이. 저희 그리고 원래는 같이 살았어요.
뭘 살았어요. <laughs> 지금도 같이 사는 거지 뭐.
아, 잠깐 일 때문에 떨어져 있는 거지. 같이 또 살 거예요. 500명이 넘는데?
그냥 못 나간다 보면 돼.
<laughs> 그러니까 갇혀 있어야 되는 거죠.
서울에는 와도 되는데 집 밖을 못 나가지 이제. 서울이지만 집에만 있어야 되는.
<laughs> 뭔 소리야.
네. 그래서 안 데리고 가는 거지. 안 그랬으면 벌써 같이 갔지.
그치. 아니면 나 같이 서울에 가보고 싶은 빵집도 되게 많고 한데.
못 나가, 못 나가.
그러니까. 그래서 동생이 다음에 랜디스 도넛 사온대요.
랜디스.
다음에 랜디스 도넛 구경시켜줄게요.
여기 있는 사람 서울 안 살아?
아, 그런가?
뭐 랜디스를 구경시켜줘.
<laughs> 아, 랜디스 말고 아닌데? 랜디스 말고. 랜디스는 대구에도 있는 거고, 저 뭐지?
노렌티?
아, 노티드!
아, 노티드.
아, 노렌티는 어디야?
<laughs> 랜디스와 노티드를 만나.
식당 갈 때마다 거절당할 생각만 하니까 약간 그 생각만 나. 갔는데.
거절당함.
말을 똑바로 하라니까 말을.
말 똑바로 했는데도 거절당하면 어떡해?
응? 그러면 다음에 가면 되지.
딴 데로.
아니, 내가 일단 1399 전화해서 물어볼게. 그게 내가 알기로도.
건강한데 안 맞은 사람이랑 너처럼 못 맞아서 안 맞아. 너는 국가에서 그 확인증을 준 거잖아. 그거랑은 틀리다니까. 그럴 것 같으면 그거를 왜 받아 굳이. 어차피 못 가는데 맞잖아. 그걸 보건소까지 굳이 확인증을 받아올 필요가 없지. 어차피 못 가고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취급받을 것 같으면 그거를 하지 않기 위해서 그거 받아온 거잖아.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공공기관, 마트, 백화점 들어가려고 받아온 거잖아. 맞잖아. 근데 그거를 건강한데 안 맞은 사람들하고 똑같이 취급할 것 같으면 그 확인증을 받아올 필요가 없는 거지. 말을 조리 있게 하라고. 없다면 없고 또 거절을 뭐 당하다 보면은 자신감이 그래 그래.
소심한데 거절당하니까 더 소심해지는 그런 거지 뭐.
그런 것도 있지. 근데 그런 거를 부시면서 나가야지. 식당이 뭐 100군데 다 안 된다 하면 밥을 안 먹을 거야? 그건 아니잖아. 101군데를 찾아서 또 가야지. 왜 이렇게 안 먹어? <laughs> 빵순이 어디 갔어, 빵순이? 응? 혜순이 배부르구나.
빵순이 콧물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비리비리 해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.
비리.
<laughs>
안녕. <laughs> 안녕. 빨리 인사해.
뭐야? 급인사.
안녕.
가지마.
<laughs>